합니다. 생긋 이유 대 키츠김리 홀루. 자, 생긋, 생긋님은 운이를 하셨네. 그만큼 안전하게 가다, 가겠다는 거죠. 자, 생긋. 일단 본드, 본드인데 지금 템이 없어요. 아, 지금 파랑팀 다 템이 없거든요. 아, 자, 이렇게 해서 키츠 김리팀이 일 점 먼저 선취합니다. 이거는 템 없어서 어쩔 수가 없죠. 음, 템이 너무 없었어요. 음. 자, 다시 바, 배지로 바꿨고요. 바로. 자, 또 템 견제당하면서, 아, 또 김리, 김리님 불악, 불악 먹었고요. 아, 생근님도 지금 템 상황이 안 좋아요. 자, 이렇게 되면은 좀 힘들어지죠, 생그팀이. 아, 이건 무리했죠, 너무. 예. 자, 저거 템부터 먹고. <laughs> 아, 저거는 음, 좀 판단 미스죠, 방금은. 아, 본인이 저거 나오는 길에 저거를 본드를 뒀어요. 영 대 이. 이 점 먼저 앞서가네요. 자, 이거 이러다가 바로 밀릴 수도 있어요. 조심해야 돼요. 음. 지금 커플 대전이거든요. 키츠 이유. 지금 적으로 만났어요. 자, 키츠님 또 핀 드셨고. 아, 핀 일단 덕물로 뺐고요. 자, 놔야죠. 아, 아깝네요, 이거. 아, 근데 아까부터 생그님이 계속 기어다녀, 지금 템이. 음, 템 상황이 너무 안 좋죠. 자, 지금 다시 풀템. 음, 키츠님은 최대한 지금 안정적으로 일자식으로 가고 있죠. 자, 일단은 이윤님이 템이 일단 좋아요. 생그님은 스피드 하나. 아, 이거 가둬야죠. 자, 아, 쳤어요, 쳤어요. 자, 다트 있는 상황. 키츠님이.
자, 생긋 살려야죠. 생그님 살려야죠. 그렇죠. 일단 피하면서 다트라서 지금 섣불리 공격을 할 수가 없어요. 키츠님이 다트라서. 자, 어떻게든 지금, 아, 이유님도 다시였는데 불발 났어요 방금은. 자, 조금만 무리하면 생그님 잡힐 수 있거든요. 아, 결국 잡히네요. 자, 일단 템 상황은 지금 똑같습니다. 스피드 세 개씩. 이유님은 최대한 방어적으로 갈 것 같고요. 음. 일단은 이유님이 지금 폭이 별로 없, 없는 것 같아요. 자, 폭은 두 개인 것 같고, 자, 저 공, 공격만 잘 막아야죠 어쨌든. 자, 폭 하나, 아, 폭 세 개. 자, 사십 초가량 남은 상황. 어우, 공격 날카롭죠 지금. 자, 삼연사식으로 압박하고 있어요 지금. 아, 그런데 지금 스피드가 빨라서 예, 쉽게 압박을 당하지가 않네요 지금. 자, 아우, 치열해요 되게. 아, 아깝네요 심리전 방금은. 아, 자, 아, 저기서 파고들기 좋았는데, 아, 방금은 밑에 놨으면 죽는 건데 아깝네요. 이렇게 무가, 무가 되고 일단. 자, 아, 이게 키츠 이유 서로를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서로 죽이기도 힘들어요 지금. 자, 이유님 또 지금 템 견제당하죠. 저거 생그, 생그님 쪽으로 가야죠 지금은. 예, 그렇죠. 자, 생근, 생그님 드디어 템이 좀 나왔어요 이제. 자, 본드 생그님. 자, 일단 템 다 풀템이네요 두 분 다. 자, 이번엔 생그님 템이 좋고 이유님은 지금 스피드가 약간 부족하고요 길이랑. 아, 아, 저기서 저렇게 죽으면은, 음.
아, 이러면 또 갓에 들어갈 텐데. 아, 자, 실수했어요 방금은. 아, 이러면 좋죠. 훨씬 유리해지죠. 자, 자, 배치 풀 스피드. 지금 길이까지 나와서 거의 풀템입니다. 일단 김리님은 최대한 방어하고 있고요. 근데 폭이 지금 네 개인 것 같거든요. 네 개라서 잡기가 쉽진 않아요. 자, 폭 태웠고요. 네, 일자식으로 방어를 이어가고 있고, 음, 자, 이것도 무가 될 것 같은데 지금 다트가 남았나요? 하나? 어, 남은 것 같네요. 한, 하나 남은 것 같네요. 아, 저기서 실수. 자, 이제 사려야죠. 이유님도. 음. 김리님이 평소와 다르게 되게 안정적으로 하고 있어요 지금. 아무래도 토너먼트이기 때문에. 예, 이제 폭 다섯 개 됐고요. 아, 근데 지금 다시 있기 때문에 음, 당하기가 쉽지 않아요. 이유님이. 양궁도 조심해야 되고. 자, 아, 피했죠. 예, 이건 눈치 빨랐죠 방금은. 자, 이것도 무가 될 것 같네요. 아무래도. 자, 일 대일 상황은 지금까지 다 무가 됐고요. 예. 자, 아까처럼 생근님이 먼저 죽으면은 되게 힘들어져요. 풀, 풀템인 사람이 먼저 죽으면은. 아, 이거 같이 나요? 아, 같이 나요, 이게. 야, 박스가 늦게 밀리면서, 예, 이거는 되게 유리하죠, 지금. 아, 그런데 김리 다, 김리한테 닷을 줬어요, 지금. 자, 유령의 다트인 상황, 김리님. 자, 조심해야죠, 유령 다트는. 아, 유령 풀리면 싸우는 게, 아, 저기 연결되면서, 자, 일 점 따라갑니다. 일 대 이. 어, 시, 뭐야, 슈아 누나 어서오고, 곡차님 어서오세요.
음. 자, 일단 템은 지금 생근이 먹기 좋은 표-, 포지션으로 됐고요, 지금. 자, 이유 키츠는 지금 서로 견, 견제 중이고요. 아, 저기서 무리했죠, 방금은. 자, 초반에 저렇게 무리하면 안 되거든요. 예. 자, 생근님은 이제 스피드 하나만 나오면은 거의 풀템이고요. 아, 저기서. 아, 그래도 핀이고요. 자, 저거 스피드 먹어야 되는데. 아, 졌고요, 스피드는. 자, 지금. 아, 방금 미끼 진짜 잘 썼어요. 자, 이건 생, 생근님, 생근님 진짜 좋았죠, 방금은. 정확히 타이밍에 미끼로 쓰면서 이 대 이 따라갑니다. 역시 이게 오래 안 해도 예전에 하-, 해오던 가닥이 있어서 잘하시네요, 생근님이. 음. 자, 이거 본드 누가 먹었죠? 아, 김리, 김리님 핀이시고요. 자, 지금 저렇게 견제할 게 아니라 생근님은 템을, 템을 드셔야죠, 템을. 네, 템이 없어요, 템이. 자, 아무래도 저거 부엉이는 내리려고 하겠죠. 자, 길이 먹, 먹었고. 어, 부엉이 빨리 내려야 돼요, 지금. 지금 안 내리면 큰일 나거든요. 아, 내려야 되는데, 그렇죠. 어우, 안 죽네요, 다행히. 자, 어우, 살았네요. 어떻게. 자, 일단 템은 키츠님이 되게 좋은 상황이고. 자, 이거는 노죠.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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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너무 무리했어요, 방금은. 저희 걸치려고 했는데 실패했죠. 아, 예, 이거는, 네, 거의 끝났죠, 뭐. 음. 자, 이렇게 해서 삼 대 이 다시 앞서가는 키츠김리 팀. 뭐야.
아, 저기서. 아, 그래도 이, 지금 이유님이 보락이에요. 일단은. 아, 저거. 아, 김, 지금 키츠님이 단 먹었죠? 아, 일단 김, 김리님 다이 하셨고. 자, 유령의 다트 조심해야 돼요. 유령 다트 진짜 무섭거든요. 예. 자, 이유님이 또 방어가 뛰어나셔서. 자, 아, 진짜 잘했는데 방금 잘 피했네요, 키츠님이. 아, 길막 진짜 좋았는데. 자, 일단 다트 두 개 남았죠, 키츠님. 아, 아, 이거는 걸치기 실수인가요? 자, 이 대 사. 다시 앞서가네요. 자, 자, 다시 부엉이 내려야죠, 생근님 지금. 자, 이거 쳐야죠. 그렇죠. 예, 치고요. 자, 일단 부엉이 내리고 바로 가세, 가세 가겠죠. 예, 가세 가야죠. 아, 이건 제대로 못 막았어요, 방금은. 아, 저거 죽으면, 주면 안 되는데. 아, 못 먹죠. 아, 저렇게 너무 위험하게 가는데, 생근님이. 자, 끝났죠. 예. 자, 팀블 좋았고요. 삼 대 사. 다시 한 점, 한 점 차로 따라갑니다. 음, 역시 이 경기도 치열하네요. 다 잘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예. 실력차가 그렇게 크게 많이 나지 않아요. 거의 비슷해요, 지금 두 팀 다. 자, 이유 키츠 지금 서로 견제 중이고, 아, 이제 이유님은 템 드셔야죠. 예.
자, 일단 생근님 풀템이죠 지금. 저기 또 실수하면 안 돼요. 풀템이니까. 실수하면, 아, 자, 일단 이유님 컷당하셨고. 자, 바로 가대, 가나요? 자, 아, 무, 무네, 무, 무가 되네요, 무. 예. 아, 저거 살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아깝네요. 예. 음. 일단 생긋 이유팀에서는 좋은 상황이고요. 아까 무한 거는. 자, 일단은 부락을 두 명이 먹었어요, 지금. 키츠 이유, 이유님 둘 다 부락을 드셨고. 자, 지금 김리님만 좀 템이 부족하고. 음. 자, 생근님도 풀템. 자, 김리님이 먼저 죽으실 것 같은데 아무래도. 지금 폭을 차면서 타이밍 바꾸고 있죠. 자, 저거 쳐야 되는데, 아, 미끼가 안 됐네요. 아쉽게도. 아, 이거 잘했죠. 자, 일단 핀 빼고. 아, 지금 둘 다 차이가 있어서 되게, 음, 혼자, 혼자 상황이고요. 자, 이거 쳐야 되는데, 아! 아, 저기서 핀을 쓸, 굳이 쓸 필요는 없었는데, 예. 자, 키츠님은 이, 이 상황 좀 넘겨야죠, 어떻게든. 지금 템이 좋으셔서, 근데. 자, 아, 이걸 꺾기를 시도했는데 이미 알고 있었어요, 키츠님은. 아, 이러면은 상당히 불리해지죠, 이유님이. 핀도, 핀도 떴고요. 자, 공격. 이게 부락도 있어서 되게 막기 까다로울 거야, 아마. 아, 어, 피했죠. 잘.
자, 일자. 어우, 어, 공격 굉장히 무섭죠, 지금. 아, 근데 지금 방어도 되게 잘하고 있어요. 음, 빙빙 돌면서. 자, 십 초만 버텨야 되거든요, 지금. 아, 일단 무리를 한번 했고요. 아, 이건 무가 되겠네요. 야, 이건 방어를 진짜 잘했어요, 이유님이. 자, 치열합니다. 자, 지금 일 대일 상황은 세 번, 세 번이 됐는데 다 무승부가 났어요, 지금은. 자, 키츠님, 아, 바늘인가요? 예, 닷을 안 드시네요. 아, 저기서 김리. 아, 핀, 일단 키츠님이 핀 먹었고요. 아, 근데 지금 템이 없어요, 다른 게. 예. 일단 최대한 템을 안 줘야죠, 키츠님한테. 지금 이유 키, 이유 생그 팀에서는. 자, 바로 갓에 들어가죠. 자, 길이 주면 안 되죠. 그렇죠. 자, 키츠님은 최대한 지금 파고들려고 하고 있고, 아, 이거는 무네요. 예. 자, 이거 무죠. 자, 방금은, 방금은 생긋 이유팀이 땄어야 되는 판인데, 아, 이거는, 아, 야, 이렇게 되면은 되게 안 좋아지거든요. 자, 일단 스피드는 먹었고요. 지금 아마 다트가 하나 남았을 거예요, 아마.
어, 아, 여기서 두 분 꼬이면서, 야, 이거를 따네요, 이거를. 야, 굉장히 불리한 상황이었는데. 야, 이렇게 해서 사 대 사 동점이 되네요. 아, 방금은 키츠 김리 팀이 서로 폭이 꼬여서 죽었네요. 자, 네. 자, 이제 이 선승이고요. 이제 템이 진짜 중요하죠. 둘 다. 자, 일단 생긋한테, 생긋님한테 핀을 주고요. 자, 핀에서 지금 다트로 바뀌었어요. 아, 근데 생긋님은 다트를 워낙 잘 쏘셔서 다트가 더 좋을 수도 있거든요. 자, 불악 먹었죠? 이제 내리겠죠, 바로. 아, 이제 큰일 났고요. 자, 근데 폭이 세 개네요, 세 개. 자, 이거 쳐야죠. 그렇죠. 자, 아, 지금 키츠, 키츠님 위기죠, 지금. 아, 저기서 무리, 무리만 안 하면 되는데. 아, 너무 무리하면, 야, 역시. 어우, 지금 들소처럼 가고 있고, 다트 노릴 거예요. 와, 역시. 야, 이 꺽다시 진짜 무서운 거거든요. 원래 생근님이 닷을 워낙 잘 쏘셔가지고 핀이 나와도 다트를 먹거든요, 원래. 자, 이렇게 해서 오 대 사 역전했고요. 이 대 사에서 사 대 이에서. 자, 이윤님 다트 드셨고. 아, 여기서. 자, 이러면은 이제 생근님이 바로 템 견제 들어가죠. 아, 여기서 또 실수를. 아, 이거 실수는 큰데요, 이거. 아, 저거 스피까지 주면은, 아, 악마. 자, 일단 두 선수 다 지금 템을 파고 있는데, 아, 핀까지 나와버렸어요, 지금. 일단 최대한 템을 먹어줘야죠, 이유님은. 아, 아까 실수만 아니었어도 엄청 유리하게 갈 수 있는 상황인데. 자, 일단, 아, 스피드 세 개, 키츠님. 이유님은 스피드 두 개고요. 아, 이거 다트 방금 뭐죠? 이유님 다신 것 같은데.
자, 아, 그렇죠. 다트 하나 남았고요. 아, 이거는, 아, 생그님이 실수하면서 오 대 오가 되네요. 아, 아깝네요, 이거는. 자, 오 대 오. 자, 자리는 일단 키츠 김리팀이 붙어 있어요. 생그님은 초반에 지금 김리님한테 견제당, 견제하고, 견제당하고 있죠. 자, 김리님 일단 부엉이 내렸고요. 자, 어, 일단 김리님 죽었고요. 자, 그리고 키츠님은 지금 풀템 거의. 자, 다트. 아, 본드. 자, 일 대 일입니다, 지금. 자, 근데 다트가 지금 변수예요. 생그, 생그님, 지금. 자, 어, 일자. 지금 다트 노리고 있죠, 꺽닷. 어, 어, 지금 다트가 무서워서 기다리고 있어요. 자, 다트로 지금 심리전하고 있죠. 쏠 듯 말 듯. 자, 지금 다트 쏘기도 되게 애매해요, 지금. 또 쐈다가 큰일 날 수 있기 때문에 쉽게 못 쏘죠, 지금. 키츠님은 최대한 지금 일자로 막고 있고요. 아, 이거는 뭐 근데 무승부 돼도 되거든요, 사실. 자, 아, 여기서 떡물 튀면서. 자, 아, 아까, 아깝네요, 이거는.